<laughs> 얼마나 부러우면 여기 이렇게 앉아있냐. <laughs> 정말, 야, 니네 누가 그렇게 앉혀놓고 다니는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너무 쪼로로 귀엽잖아?
뭐 옛날에 엄마들이 애들 밥 안 먹을 때 한 숟갈씩 밥 먹이는 거랑 똑같아.
정말로? 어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. 쳐다보면 또 안 해? 응? 그렁거리면서 그냥 공놀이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응? 그러렁 그러렁 보석이 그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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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공놀이 해. <laughs> 공놀이 공 잡아와. 공사냥해와. 공사냥해와. 보석이 공사냥해와. 슉! 아우, 또 토했네. 아, 정말. 보석아, 맘마를 먹어야지. 그렇게 아침도 토하고선. 야, 아휴, 자. 응? 아휴, 진짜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요즘 좀 애정이 부족했어? 응? 요즘 밥 먹을 때 그냥 엉덩이 통통 두들겨주고 그랬더니 그렇게 그냥 토해버리냐. 와, 진짜 너도 대단하다. 이제 보석이가 먹어봐, 혼자. 이제 보석이가 혼자 먹어봐. 그렇지. 아유, 얼마나 보석이가 부럽겠냐고. 하루 종일.
그래서 자기도 막 토하려고 하는데 잘 토도 안 돼.
어우지. 아, 그래, 먹고. 오, 그저래. 오, 맛있어. 아니, 아니, 하나 왜 안 먹어 또? 하나 또 안 먹을 거예요? 응? 마지막 하나. 자, 아이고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응. 아유, 잘했어.
여기서 셋이 뭐해? 어째서 아몬드가 껴있는 거?
오, 우리 귀여운 비비아보들 여기 다 모였어. 비비안, 아몬드, 비솔이, 보석아, 보석이도 쳐다봤어요.
1번, <laughs> 2번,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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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 자꾸 손 내미는 거예요, 지금. 다시. 1번, 2번, 아, 2번 자꾸 이렇게 아프게 물 겁니까? 2번, 3번. 아, 너무 귀엽잖아.
약간 내가 비솔이를 한번 보내볼게.
인형 같아. 인형 같아, 진짜.
근데 비솔이는 가면 갈 거야. 태솔아,
비솔이도 왔다요.
아니 가지 마.
비비아보, 비비아보, come on.
자, 비비아보, 비비아보.
또 들어누워. <laughs> 소리는 들어누는 게 특징이야. 비비아보, 소라, 소라, 소라. 소라, 빨리 일어나봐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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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일어나서라.
아, 이뻐라.
고양이는 주작이 안 돼.
보석이. 맞아. 보석이.
애들이 말을 안 들어.
소리. 아우, 너무 예쁘잖아. 인형 같아. 다들 너무 예뻐, 우리 애기들.
와, 털 빠지는 거 봐.
죄송합니다.
애들
봐봐. 비솔아, 좀 이렇게 앉아봐. 키 좀 보게. 지금 키 보니까 얼마나 귀여운 줄 아냐? 보석! 보석 얼굴 보여줘봐. 아우, 예뻐. 세상에 너무 예뻐. 이리 봐봐. 여기 봐봐, 애기들. 야야야야야. 보석아. 간다, 이제 아몬드. 아몬드, 아몬드, 아몬드. 이탈하지 말고요. 아몬드, 아몬드, 아몬드 여기 있어요. 일로 와요. 아몬드 일로 와요.
보석이 빨리 밥 달래.
보석이, 보석이 밥 줘. 알았어, 알았어. 갑자기 눈 간지러웠어. 밥 안 주니까.
너 어디가?
아몬드.